안녕하십니까. 좀 목소리 크게 해주셔야 돼요.
왜죠?
야, 소리가 묻혀요.
아, 그래요?
네. 아무튼 오늘 진짜 중요한 경기입니다.
자,
네, 대구가 요즘 경기력이 너무 좋습니다.
세징야 에드가드인데 그 정치인이
아,
아, 정치인 진짜 무서워.
아, 진짜 잘하던데.
네, 전역하고 진짜 날라다니더라.
아, 정치인 왜 이렇게 빨라? 진짜.
아니, 요즘 보거스님 인기 많아졌어.
왜?
댓글에 막 보거스 귀엽다고.
고용해서 아예
질투한다.
아, 진짜.
싹 달아야
근데 너 웃기게 생기긴 했어.
아, 질투더라고.
어. 아무튼 오늘 진짜 중요한 경기인데 열심히 응원하시죠.
오늘 대구 많이 왔나?
많이
대구 3천.
3,300.
3,300?
아, 이거는 그리고
와. 아무튼 오늘 승리에서 이제 끝나고 다 같이 웃을 수 있게.
열심히 응원합시다.
근데 진짜 나는 전북전보다 더 어려울 거라 생각해.
어, 맞아. 현실적으로.
대구 이번 경기가.
그나마 다행인 건 우리 홈이라는 거.
그나마 맞아.
어.
왜냐면
오늘 이기면 9위.
아무튼 오늘 화이팅 해보죠. 응원 진짜 열심히 하죠.
열심히 오늘 진짜 신나게 뛰어봅시다. 죽어도 시티즌!
맞서 싸우며 모든 이의 가슴 속에 폭풍처럼 몰아쳐라 대전 시티즌. 전쟁은 시작되었다. 자주색빛 하나가는 야, 그렇지. 수민이야, 수민아 열렸다. 수민아 열렸다. 조용히 한번 해봐. 랄라랄라라. 아이고. 와, 골대로 안 가게 나 이거. 야. 파울 해야 돼, 파울 해야 돼. 가, 가, 가. 아, 좋겠다. 때려, 때려, 때려. 야, 골 나왔다. 나왔으면 때렸다, 씨. 뭐야? 야.
전반전 끝났습니다.
트위터에 글을 쓴 마사는 다르다.
일단 전반전은 잘 마무리했고 여기서 경기를 끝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굳이 90분 동안 볼을 차야 되나?
우리 그러면 시즌도 끝내.
그럴까?
바로 그냥 샷다 내리고.
아, 근데 잘해요. 오늘 잘하는데.
오늘 진짜 다들 잘해.
아, 근데 난 조금 불안한 게 빡 넣을 수 있을 때 빡 넣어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놓친 게 너무 많아. 결정 짓는 게 힘들지만 넣을 수 있을 때 넣어줘야 좀 쉬운데.
넣을 때 넣고 막을 때 막고 해야지. 첫 번째 골도 실수로 우리가 넣은 거잖아.
그렇지.
그 실수를 이용을 해서 이기는 것도 실력이거든요.
어쨌든 우리는 뭐 경기력 떠나서 무조건 이겨야 되니까 이제.
결과가 더 중요하죠.
지금은 무조건 승점 3점이 제일 중요해.
앞으로 남은 4경기는 그냥 점유율 9대1 나와도 1대0으로 딸깍해서
딸깍하면 돼요.
응.
이기면은 그냥 장땡.
아무튼 후반전 진짜 웃으면서 나오면 좋겠다. 무승부도 안 돼. 무조건 이겨야 돼 오늘은. 아무튼 들어갑시다.
오케이, 이겨봅시다 우리 이번에도.
파이팅하고.
자, 준호 실승!
고생하셨습니다.
아, 박수. 뭐야, 이걸 잡아?
진짜 이거 비기면 진짜 억울한 경기야.
잠 못 잤어요 진짜로.
다행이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대구랑 2점, 지금 전북이랑은 4점, 인천이랑 9점.
네.
9점.
네, 9점.
지금 상태에서는
인천이랑 9점. 네.
이제 4시 반에 전북, 제주, 인천, 광주 하니까
중요한 경기 두 개 옵니다.
그게 진짜 관건이네.
그게 이제 관건이죠.
아, 떨려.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가 이기면은 다른 팀도 이기고 막 그랬잖아. 이제 그게 좀 깨지기를 원해야지.
그렇죠.
우리가 이겼으니까 걸려지기를 좀 원해야죠, 우리가.
아직 1일비 할 순 없어. 아직 3게임이나 남아서.
그래, 맞아. 아직 세 경기 남았으니까. 진짜 오늘 진짜 진짜 천국과 지옥을 진짜 왔다 갔다.
그러니까 못 줘.
저 안 봤어요. 그리고 안 봤는데 소리 듣고 진짜 갑자기 안 보고 그냥 이러고 있었다? 근데 소리가 확 들리는 거야. 근데 울컥하는 거야. 울진 않았지.
아, 진짜 나 진짜 울 뻔했어.
<laughs>
나 진짜 울 뻔했어 또.
아, 진짜 울컥하는 거야. 이거 뭐야! 막았어! 아, 씨!
오늘도 울면 진짜 울보 이미지 바뀔까봐.
아, 진짜 좀 눈물 나긴 하더라.
잔류 확정 지으면 그때 우시죠.
그땐 진짜.
소주 먹어야지.
아, 진짜 그때 소주 얼굴에 부어버려.
<laughs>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가서 4시 반 경기 마음 편히 보시면 됩니다.
빨리 4시만 봐야지 경기.
자,
아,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자, 네.
아니, 너가 한번 할래? 너도?
죽어요.
아, 시대.
시티즌! <laughs> 예!
아, 좀.